안녕하세요. 각시탈입니다. 오늘은 3,370만 명의 국민 정보를 유출하고도 책임을 회피하며 우리를 조롱하고 있는 쿠팡, 그리고 그 정점에 있는 김범석 의장 겸 최고 경영자의 오만한 행태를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성인 대부분의 정보가 털린 사상 초유의 보안 참사 앞에서도 쿠팡의 수장 김범석 의장 겸 최고 경영자는 끝내 국회 청문회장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한국 근무가 일주일밖에 안 된 미국인 로저스를 임시 대표로 내세워 방패막이로 삼았습니다. 한국말도 못하고 상황 파악도 안 된 허수아비를 앞에 앉혀놓고 국회와 국민을 대놓고 기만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범석 의장 겸 최고 경영자는 지금 이 순간에도 미국 시민권이라는 완장 뒤에 숨어나는 미국 사람인데 한국이 어쩔 거냐라며 비웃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막대한 돈을 벌어갈 때는 대한민국 기업인 척하더니 정작 책임질 일이 생기니 본인은 글로벌 CEO라며 국회 소환을 우습게 여깁니다. 10년 동안 단 한 번도 국정감사에 나오지 않은 그 오만함은 이제 도를 넘었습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그의 치밀한 로비 전략입니다. 트럼프의 최측근들을 대거 로비스트로 고용해 외교적 압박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돈으로 권력을 사서 대한민국의 사법권과 입법권을 무력화하겠다는 선전포고와 다름없습니다. 3,370만 명의 정보를 지키지 못한 죄를 묻는 국가에게 도리어 통상 압박의 칼날을 휘두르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50% 할인 쿠폰 몇 장으로 우리의 존엄과 정보 권리를 살 수는 없습니다. 국민 무서운 줄 모르는 기업, 법망을 빠져나가는 법꾸라지 경영자가 이 땅에서 승승장구하는 일은 이제 끝내야 합니다. 미국 상장사 주주들의 눈치는 보면서 정작 돈을 벌어주는 한국 소비자들은 우습게 보는 그 위선적인 민낯을 우리는 끝까지 기억해야 합니다. 이상 각시탈이었습니다. 기업의 이윤보다 국민의 안전이 먼저입니다. 진실을 알리는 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참여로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